이진숙의 공개 경고, 국무회의 비공개 발언, 정치에 이용 말라. 국무회의는 국정논의 자리이지 정치 무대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팔 일 용산 대통령실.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를 주재하며 강한 어조로 경고했습니다. 국무회의 비공개 내용을 개인 정치에 왜곡해 활용하면 안 된다. 이 발언의 타깃은 누구? 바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이 위원장은 전날 국회 과방위 회의에서 대통령께서 방송 장악할 생각 없다. 방통위에서 안 만들어 보라고 하셨다고 공개 증언. 이 발언은 비공개 국무회의 내용을 정치권에서 공개적으로 사용한 사례로 대통령은 이를 왜곡된 정치 활용으로 본 것으로 보입니다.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도 브리핑에서 언급, 회의 참석자들에게 강한 어조로 질책했다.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국무회의는 공정 논의의 장이지 개인 정치적 해석과 활용의 무대가 아니다. 한편 이번 논란은 방송 삼 법, 언론개혁, 대통령의 의지, 그리고 방통위원장의 정치적 언행을 둘러싼 권력 내부의 긴장감을 보여준 사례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무회의 발언을 정치적으로 활용하는 것, 정당한 폭로인가? 불필요한 정치화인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